신앙의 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정교회 최용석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 싶은 말씀은 열왕기상 17장 18절로 24절 말씀입니다. 제가 본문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 일 후에 그 집 주모되는 여인의 아들이 병들어 증세가 심히 위중하다가 숨이 끊어진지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이 나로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엘리야가 저에게 그 아들을 달라 하여 그를 그 여인의 품에서 취하여 안고 자기의 거처하는 다락에 올라가서 자기 침상에 놓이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가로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또 내가 우거하는 집 과부에게 재앙을 내리사 그 아들로 죽게 하셨나이까 하고 그 아이 위에 몸을 세 번 펴서 엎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가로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컨대 이 아이의 혼으로 그 몸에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의 소리를 들으심으로 그 아이의 혼이 몸으로 돌아오고 살아난지라. 엘리야가 그 아이를 안고 다락에서 방으로 내려가서 그 어미에게 주며 이르되 보라, 네 아들이 살았느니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하니라. 오늘 말씀 제목은 은혜를 깨달은 사르밧 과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사르밧 과부의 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제 사르밧 과부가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었는가. 그 은혜를 깨닫기 전에 그 사르밧 과부와 엘리야의 관계는 어떤 관계였는가. 그리고 사르밧 과부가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다시 은혜를 깨달았는가에 대해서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엘리야와 자신의 관계성을 몰랐던 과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18절에 이런 말씀이 있지요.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이 나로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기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엘리야의 기도로 인해서 지금 비가 3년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자, 이 과부는 최소 2년 이상, 그렇죠? 3년 동안 비가 안 왔으니까 최소 2년 그 이상 엘리야와 함께 생활을 했습니다. 엘리야와 함께 생활을 하면서도 과부는 엘리야와 자신의 관계성을 제대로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이 나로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오늘날 성도들이 교회를 다니면서도 오늘날 성도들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정확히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성을 모르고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성을 제대로 모르고 신앙생활하는 거와 똑같다는 것입니다. 똑같다는 것이죠. 교회를 다니면서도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예수님을 구주로 믿으면서도 실제 자기가 구원을 얻었는지 못 얻었는지도 모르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면서도 실제 하나님을 믿는 것은 부자 관계의 이치로 믿는 것이 아니라 주종 관계의 이치로 믿는다든가 이렇게 제대로 된 관계성을 알지 못하고 믿는 성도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과부가 엘리야의 관계성을 제대로 모르듯이 또한 성도들이 목회자와의 관계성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교회를 다니는 성도들도 상당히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3년 동안, 아니 2년 이상, 그렇죠? 최소 2년 이상 같은 집에 살면서 같이 생활하면서 엘리야의 음식을 만들어서 주의 종 엘리야를 섬기는 그런 입장에 있으면서도 엘리야와 자신과의 관계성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섬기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날 교회를 1년 다니고 2년 다니고 3년, 10년 평생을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으면서도 교회의 직분을 가지고 중직을 가지고 장로, 권사, 그런 교회의 중직을 맡으면서도, 직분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하나님과 자신과의 관계, 예수님과 자신과의 관계, 주의 종과 자신과의 관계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신앙생활, 교회 생활하는 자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죠. 입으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고 외쳐요. 근데 실제 신앙생활은 하나님 아버지, 그건 부자 관계잖아요. 부자 관계의 이치로 믿는 것이 아니라 부자 관계, 즉 사랑의 이치, 사랑의 관계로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는 게 아니라 그건 말뿐이고, 실제는 부자 관계의 이치가 아니라 주종 관계의 이치, 주인과 종의 관계의 이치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분명히 입술로는 기도로는 하나님 아버지 하면서, 근데 실제 섬기는 거는 주종 관계의 이치로, 내가 하나님을 잘 섬기고 내가 열심히 봉사하고 신앙생활 잘하면 하나님께 복받고, 내가 신앙생활 못하고 내가 불순종하고 신앙생활 제대로 안 하면 뭐요? 벌받고 구원에서 탈락되고. 그건 부자관계의 이치로 믿는 게 아니라 주종관계의 이치, 공의의 관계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거라는 거죠. 관계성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관계성이 지금 틀렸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내가 구주로 믿으면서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내 죄를 대신해서 내 죄를 다 해결해 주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어주셨다. 그래서 내 죄 문제는 다 해결됐다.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근데 실제는요? 실제 생활은요? 실제는 어떻게 살아가요? 죄 지면 망해. 죄 지면 벌받아. 죄 지면 지옥 가. 그리고요, 내가 신앙생활 잘하면, 내가 믿음생활 잘하면 천국 가. 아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내 죄 문제를 다 해결했다. 내 죄 대신에 예수님이 죽었다. 내 죄 문제를 다 예수님이 짊어지셨고 내 죄 문제를 다 해결하셨다. 그렇게 배우고 그렇게 알고 있으면서도 또 뭐라고 얘기를 해요? 죄 지으면 벌받아. 죄 지으면 망해. 죄 지으면 지옥 가. 내가 의롭게 살아야 돼. 내가 착하게 살아야 돼. 내가 믿음 생활 잘해야 돼. 내가 신앙생활 잘해야 복받아. 그래야 천국 가. 이렇게 가르친다니까요. 실제 그렇게 알고 있다니까요. 관계성이 지금 잘못됐다는, 관계성이 지금 틀렸다는 거예요.
이렇게 잘못된 관계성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고 예수님을 믿고 목회자, 주의 종을 섬기는 자들이 많다는 거예요. 우리는 관계성, 하나님과의 관계성, 예수님과의 관계성, 목회자, 주의 종과의 관계성을 바르게 알고 바르게 깨닫고 신앙생활해야 그것이 자기에게 참 복이 되고 참 구원이 되고 참 영생이 된다는 것을 바르게 잘 깨달아야 됩니다. 사르밧 과부는 엘리야와 같은 집에서 살아요. 매일 매일 마주치는 거예요. 매일. 같은 집에서 같은 생활을 해요. 같이 생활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같이 생활을 하면서도 엘리야와 자신과의 관계성을 모르고 지금 주의 종을 섬기고 있어요. 얼마나 참 어리석은 사람이냐는 거예요. 과부만 어리석다는 게 아니에요, 지금. 오늘날 예수 믿고 신앙생활하고 교회를 다니는 성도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계성도 잘못되어 있고 예수님과의 관계성도 잘못되어 있고 주의 종, 목회자와의 관계성도 잘못되어 있다는 거예요. 잘못됐다는 거예요. 목회자는 뭐예요? 내가 헌금 낸 것으로 그 사례비 받아서 생활하는 그런 사람으로 알고 있다는 거죠. 내가 헌금 낸 돈으로, 내가 11조 낸 돈으로 월급 받아서 생활하는 사람으로 그렇게 알고 있다면 그거는 관계성이 잘못된 거예요. 목회자는 하나님께로부터 보냄받은 사람이고 목회자는 하나님의 종이지 성도들의 종이 아니에요. 목회자는 또 성도를 어떻게 봐야 될까요? 목회자는 성도를 어떻게 봐야죠? 하나님의 자녀로 보고 그를 어떻게 해야 돼요? 잘 섬기고 말씀으로 잘 섬겨서 말씀으로 잘 깨우쳐서 하나님의 자녀로 잘 양육해야 되는 거예요. 성도는 목회자를 어떻게 봐야 될까요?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하나님의 일꾼, 하나님의 사역자, 하나님의 종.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역시 잘 섬겨야 되겠죠. 서로 서로 섬기는 관계예요. 서로 서로 잘 섬겨주는 관계지 누가 누구를 부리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는 거죠. 바르게 잘 이해해야 됩니다. 두 번째, 주의 종 엘리야와의 관계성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성이 잘못됐기 때문에 어떤 결과가 일어났느냐? 아들이 병들고 아들이 죽게 되었습니다. 관계성이 잘못된, 관계성을 바르게 알지 못하고 하는 모든 행위는 그 결과는 뭐냐? 죽음이에요. 바른 신앙의 열매가 맺히지 않는다는 거죠. 바른 구원의 열매가 맺히지 않는다는 거예요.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죠. 과부에게 있어서 아들은 신앙의 열매, 신앙의 결과예요. 사르밧 과부가 은혜를 받았을 때는, 야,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엘리야 선지자 덕분에, 엘리야로 인해서 우리가 이 기근에도 굶지 않고 살게 되었구나. 아, 참 감사하다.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하고 엘리야가 참 감사하다. 은혜 속에서, 감사 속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주의 종을 섬길 때는, 그렇죠? 아들이 건강했어요. 아들이 건강하게 잘 자랐단 말이죠. 그런데 시간이 점점점 지나면서, 그렇죠? 기근 동안 적어도 1년 이상, 2년 매일 같이 지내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떠나게 되고 그 은혜를 잊어버리게 됐어요. 그러면서 감사와 기쁨과 은혜는 사라지고 원망과 불평, 불편함, 귀찮은 것이 들어오게 됐어요. 매일 엘리야의 밥을 해야 되고 매일 엘리야를 섬겨야 되고, 그렇죠. 매일 엘리야와 같이 생활하다 보니까 불편한 거예요. 불편해요. 귀찮은 거예요. 번폐스러운 거예요. 처음에는 기쁨으로 했다. 처음엔 감사함으로 했다가 그 은혜가, 그 사랑이, 그 감사가 점점점 식어지게 된 거예요. 변하게 됐어요. 그래서 떡을 만들면서도, 떡을 주의 종에게 대접하면서도 귀찮은 거예요. 번폐스러운 거예요. 감사와 기쁨이 아니라 원망과 불평으로 하고 있어요. 왜 내 집에 와가지고 말이야, 귀찮게.
자기 통에 있는 가루로, 자기 기름병에 있는 기름으로, 내 것으로, 내 것으로, 내가 수고해서, 내가 노력해서 주의 종을 자기가 대접하고 있고 주의 종을 내가 먹여 살리고 있다. 귀찮은 거예요, 이제는. 그 신앙이 어떤 신앙이 돼버렸죠? 병이 건강하지 못한 신앙이 돼버린 거예요. 병든 신앙이 돼버렸어요. 그 신앙이 죽은 신앙이 된 거예요. 하긴 하지만, 주의 종을 섬기긴 섬기지만, 다른 말로 얘기하면 하나님을 섬기긴 섬기지만, 예수를 믿기는 믿지만, 교회를 다니며 신앙생활은 하긴 하지만, 자기의 직분을 감당해서 교회에서 봉사를 하긴 하지만, 기쁨과 감사는 사라지고 은혜는 다 떠나고 의무감으로 마지못해서 억지로 원망과 불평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기쁨은 사라지는 상태에서 자기 직분을 감당하고 교회를 섬기는 그런 신앙이 돼버렸다는 거죠. 오늘 성도로 비유를 하자면 그 신앙은 병든 신앙이고 그 신앙은 무슨 신앙이라고요? 죽었다. 자기 아들이 어떻게 됐다고요? 자기 아들이 병들어서 죽게 되는 거죠. 그 신앙의 결과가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성이 잘못되고 예수님과의 신앙의 관계성이 잘못되고 주의 종과의 신앙 관계가 잘못되게 되면 그 신앙은 병들고 죽게 된다는 거예요. 그 아들이 병들고 죽게 된 걸 보여주는 거죠. 신앙의 결과로 보여주는 거예요. 오늘날 성도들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못되고 예수님과의 신앙의 관계가 잘못되고 주의 종과의 신앙 관계가 잘못된 상태에서 하는 모든 신앙 행위는 병들고 죽은 거예요. 생명이 참 생명이 되지 못해요. 영원한 영생이 되지 못하고 구원이 되지 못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걸 우리에게 계시로 보여준다 하는 것이죠. 세 번째, 어떻게 사르밧 과부가 다시 은혜를 깨닫게 되었는가? 세 번째, 연단 후에 참종 엘리야를 깨닫게 됩니다. 어떤 연단을 받게 되죠? 자기가 가장 아끼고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아들이 죽어요. 이것보다 더 큰 슬픔이 없고, 이것보다 더 큰 아픔이 없고, 이것보다 더 큰 좌절과 실망과 비탄이 없죠. 내 모든 소망이었고, 그렇죠? 내 모든 사랑이었는데 그 아들이 죽게 돼요.
얼마나 큰 인생의 좌절과 슬픔과 비탄과 말로 할 수 없는 고통, 그걸 경험하게 되죠. 경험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엘리야가 그 죽은 아들을 어떻게 하죠? 다시 살려냅니다. 죽은 아들을 다시 살려내요. 자, 그랬더니 뭐라고 얘기를 하죠? 24절에. 그랬더니 이제 뭐라고 얘기해요? 과부가 24절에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하니라. 경험적 신앙이 된 후에, 경험적 신앙. 자, 경험적 신앙을 겪은 후에 이제야 엘리야 당신이, 이제야 당신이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참 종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깨달았습니다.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하는 거죠. 이제 알게 됐습니다. 체험적 신앙이에요. 체험적 신앙. 자, 앞서도 체험적 신앙이 있긴 있었죠. 그렇죠. 앞서도 체험적 신앙이 있었어요. 가루에서 가루가 떨어지지 않고 기름병에 기름이 떨어지지 않는 그런 체험을 했었죠. 자, 그런데 신앙이 병들고 신앙이 죽게 되죠. 은혜가 떠나고 감사가 떠나고 기쁨이 떠나고 자기의 가장 귀하게 생각했던 것, 자기의 가장 아끼던 것이 죽게 돼요. 죽게 돼요. 그리고 깊은 고통 속에서, 깊은 좌절 속에서, 깊은 슬픔과 비탄 속에서, 좌절 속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그 사르밧 과부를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해서 다시 그 아들을 살려주실 때 사르밧 과부는 그제서야 하나님께서 왜 엘리야를 우리 집에 보내셨는가를 깨닫게 되고, 엘리야와 자신과의 관계를 다시 깨닫게 되고 하나님과 자신과의 신앙의 관계를 다시 깨닫게 되었다는 거죠. 무슨 말씀이세요? 무슨 말씀이에요? 이 아들도 내 아들이 아니다. 내 것이 아니다. 과거에는요, 내 아들이야. 내 아들이야. 내 아들이야. 저렇게 쫓겨다니는, 응? 아합왕에 쫓겨다니는 저 선지자에게는 가까이 가지 마라. 괜히 저거 엘리야한테 잘못 배워가지고 너도 쫓겨다닌다. 엘리야하고 접근하지 마. 내 아들이야. 가루통의 가루도 누구 거예요? 이것도 내 거예요. 기름병의 기름도 누구 거예요? 이거 내 거예요. 내 거예요. 다 내 거야. 아들이 죽게 되니까. 아들이 죽었죠? 아들이 죽게 되니까 그때 가서야 누구한테 줘요? 그때 가서야 엘리야한테 줘요. 그 죽은 아들을 달라. 살아있을 때는요. 살아있을 때는 접근도 하지 못하게 했죠. 자기가 꼭 갖고 있었단 말이에요. 다른 말로 얘기하면, 아유, 이 돈, 이거 내 거야. 이 돈 내 거야. 이거. 돈 내 거야, 이거. 어? 이 명예 내 거야. 이 권세 내 거야. 건강도 내 거야. 내 거. 안 뺏겨. 이거 내 거야. 자기가 가지고 있어 봐야 그 영생이 되지 못해요. 그 영원한 거 아니에요. 자기가 가지고. 그 내 것도 아니란 말이죠. 과부가 이제 깨달은 거예요. 아, 아들도 내 아들이 아니구나. 아들은 누구 아들이에요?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가루통에 있는 가루 누구 거예요? 지금까지 자기 거로 알고 있었는데, 아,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것이구나. 기름병의 기름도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것이구나. 그걸 누구를 위해서 쓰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사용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맞게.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사용해야 그것이 영생이 되고 구원이 되고 생명이 되고. 그래서 과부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알았습니다. 그동안 내 것인 줄 알았습니다. 아들도 내 것인 줄 알았고, 가루통의 가루도 내 것인 줄 알았고, 기름병의 기름도 내 것인 줄 알았습니다.
엘리야는 아합 왕에게 쫓겨다니는 죄인인 줄 알았습니다. 귀찮은 존재인 줄 알았습니다. 근데 자기 아들이 죽고 깊은 슬픔과 비탄 속에 있을 때 주의 종 엘리야를 통해서 다시 살려주고 나니까, 아, 이제야 내가 어리석었다라고 하는 것을, 내가 무지했다라고 하는 것을, 내가 하나님의 종을 오해했다라고 하는 것을, 내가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야 알았습니다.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다시 다시 은혜를 깨닫게 됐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르밧 과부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그와 같은 과정을 통해서, 실수를 통해서, 이러한 허물들을 통해서, 이런 나약함을 통해서, 넘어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고, 다시 깨우쳐 주시고, 다시 힘을 주시고, 다시 은혜를 주셔서 우리의 신앙을 다시 견고하게, 건강하게 우리의 신앙을 세워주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은혜를 깨달은 사르밧 과부의 신앙 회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신앙을 이와 같이 때로는 슬픔 속에서, 때로는 고난과 고통 속에서, 때로는 실수와 허물과 어리석음 속에서 잠깐 두셨다가 또 특별한 계기를 통해서 다시 우리의 신앙을 깨닫게 해주시고, 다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다시 우리에게 힘을 주셔서 우리의 신앙을 건강하고 튼튼하게 올곧은 신앙으로 다시 세워주시는 그런 하나님이라 하는 것을 바르게 잘 깨닫고, 하나님과의 바른 신앙의 관계성, 예수님과의 바른 신앙의 관계성, 하나님의 종과 바른 신앙의 관계성을 가지고 바른 구원을 이루어 나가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